친구들 안녕. 나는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너희들한테 피카츄를 만드는 걸 보여줄 거야. 일단은 검정 검은색 콘크리트로 다섯 칸을 만들어줘. 그리고 여기에 한 칸을 올리고 여기를 부숴줘. 배치하고, 이 게임은 마인크래프트고 이 게임에서는 뭐, 네모난 블록으로 뭐, 원하는 걸 뭐든지 만들 수 있어. 하나, 둘, 셋, 네 칸. 빈 곳은 다 황금 블럭으로 만들어줘. 어? 네? 그리고 여기가 이제 눈 부분이 될 거야. 음, 둘. 그러면 좀 더 늘려주고,
어, 저 뒤에는 뭐지?
이거는 어, 그 캐릭터가 있거든요.
무슨 캐릭터예요?
그 마리오에서 버섯돌이라고 있거든요.
아, 슈퍼마리오. 어, 잘 만들었다.
오! 형태 많이 만들어졌다. 와. 일단 번개 모양은 다 만든 것 같고, 아이고. 하나, 둘, 셋, 둘, 셋, 오케이. 와. 또 하나, 둘, 오케이. 피카츄가 완성이 됐어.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이 분, 삼 분 안에 빨리 해야 해서 중간 부분들은 다 편집했어. 피카츄 완성! 안녕!